3232 바로 왔다. 족같은 한 7,000발짜리 하면 7,500발짜리 7,500발까지 안 해고 다 받아봤거든. 3232 몇 개 주는지 한번 보자. 한 두 개만 떨어지라. 와, 두 개 떨어지면 6,000개 아이가. 간판 떨어진다. 봐봐라. 탁 떨어진다. 요 새도 요 보는 방법이 딱 있을 낀데. 와, 족같은 건 모르겠네, 그걸. 그까지 연구를 못해도 아니고다가 항상 공부를 해야 되거든. 빠진거는 아무 때나 니김이 쑤신다고 나오는 게 아니다고. 개씨비나. 그래프 존나게 쳐다봐봤자 아무 내용도 없다. 간판 한번 떨어지자. 안 읽었다. 이거 씨발 타고났다 오락을. 내가 봤을 때 다른 사람은 내 족같은 소리 하는 건 내가 모르겠고, 간판 안 떨어지, 간판 떨어지는 거 한번 보여주려고 찍었다. 하여튼 존나게 온다. 프라자 혼땐. 와, 씨발 겁나네 겁나. 숨을 못 쉬겠다. 거짓말이 아니고. 돈 뭐 7,000원, 돈 뭐 6,000원 더 갔나 5,000원 더 갔나 다 터질보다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. 온나 온나 떨어지라 간판. 마 한번 보자. 간판 떨어지는 거 조용하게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가 그렇지. 야, 떨어진다 했지. 씨발 떨어진다 했지. 떨어진다 했잖아. 안 떨어질 수가 없다 지금. 그래, 4,500개 한 개 더 떨어진다. 봐봐라. 눈가리 불 들어오고 난리지 난리지. 몇 개 떨어질지 모른다. 3만 발도 올 수 있다. 연속으로. 알 넣고 지랄 할 것도 없다. 막 씨발 계속 떨어져가지고 온다. 봐봐라. 보자 어찌 될지. 오락을 이리 잘하나. 와, 이는 눈가리 불도 안 들어오고 지 좆대로 이 상태가 지금 다이가 한 3일 한 마리 탔거든. 내가 저 오른쪽 옆에 다이를 찍었는데 한국아가 딱 앉아있더라고. 정말 앞에 분을 뽑아가지고 저분이 딱 앉아있길래, 아, 그러면 두 번째 다이는 저거는 많이 나온다. 이거는 한 마리 다이야. 그러니까 항상 두세 개를 다이를 찍어놨고 아침에 모닝 갈 때 그래 딱 작업을 딱 치면은 저것도 바로 아다리 됐어. 4개 나오고 이거는 막 싹 하더만 막 한 마리 딸 것처럼 딱 하더만 딱 안 하고 딱 작업을 딱 알더라고 임마가. 척 같은 거 돌아보겠네 돌아보겠어. 씨발 거. 한 개 더 떨어지면 된다. 지금 된다. 아, 그 맞아. 아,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바로 그거다. 그래. 내가 떨어진다 했잖아. 장타가 온다 했잖아. 정확하다 아이가. 6,000개. 한 더 떨어지면 7,500개다. 잘하네 잘해. 님이 씨발 거 참 돌아보겠다. 와, 무슨 일이고 이거 도대체 이거. 또 떨어진다 또 떨어진다. 봐봐라. 기다리라. 내가 떨어질 것 같아서 찍었다. 안 떨어질 것 같으면 영상 안 찍었다. 딱 올라간다. 봐봐라.
이거 지금 장타 딱 터질 타이밍이 됐거든. 어찌 아냐고. 딱 보면 알지 뭘 씨발 어찌 알아. 그것도 모르고 오라게가 되겠나. 넌 다 꼴지. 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7,500개까지는 떨어지더라고. 6,100, 7,000, 그래, 그래, 그래. 시동거네. 지금 떨어지면, 지금 안 떨어지면 없다. 지금 이제 빡 흔들려 떨어져야 된다. 아, 6,000개짜리는 없네. 씨발놈이. 한 두 개 더 떨어져야 되는데. 아이고, 아이고, 뭐고, 와이라노. 하지 마라, 이 개새끼야, 아이가. 아, 항이다, 끝이다. 아, 다음 연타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